타스만 같은 경우는 요번에 가격 발표가 되면서 깡통이 삼천칠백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노옵션 깡통 기준으로 해서 삼천칠백오십만 원인데, 두 차량을 비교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 옵션이 많이 들어간 렉스턴 칸으로 가성비로 가시는 분들은 요게 괜찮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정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차량, 바로 요번에 기아에서 타스만이라고 픽업 트럭이 새롭게 나왔는데, 오늘은 가성비 하면 우리나라 국산 최초의 픽업 트럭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는 쌍용이 아니죠, 케이지비의 렉스턴 칸 되겠습니다.
세상과 사람 모두를 담다. 렉스턴 스포츠 쿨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천사백구십팔만 원으로요. 옵션 같은 경우는 썬루프가 적용이 됐고요. 트림은 노블레스 트림으로 해서 사륜 모델 차량 되겠습니다. 이 차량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은 제 차가 지포 렉스턴입니다. 지포 렉스턴 같은 경우 헤드램프가 정말 멋 없는데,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한 삼 년 됐네, 한 이 년 정도 되면서 네 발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이쁘게 잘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시승 차량으로 제가 이따가 시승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 같은 경우는 역시나 아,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전장이 어마무시하게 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일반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한 요 정도에서 잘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량은 칸이다 보니까요, 확실히 더 넓어진 픽업 트럭 용량을 발휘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아웃도어 이런 패키지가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휀다 부분 역시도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면서 상당히 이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발판도 아, 멋스럽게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도 역시나 십팔 인치로 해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적용된 휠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웃도어 차량답게 확실히 타이어 자체도 우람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확실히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요, 이 액세서리에서 툴 바가 적용된 모습, 이쁘게 잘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포바이포로 해서 사륜 적용이 된다. 확실히 넓은 짐 싣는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픽업 트럭답게 다용도로 이렇게 옆에 고리도 옆에 측면에도 있고요, 저쪽 전면에도 저렇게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열의 시트 포지션, 제가 운전석 마치고 제가 이 열에 타봤습니다. 아, 픽업 트럭 하면은 사실 이 열 자체는 거의 없는 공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 키가 백칠십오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우선 legroom 보면은 세로 주먹 하나와 그리고 가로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legroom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는 세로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다만 다들 아시겠지만 픽업 트럭은 이 시트 조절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거의 서서 앉기보다는 거의 서는 <laughs> 각도에 앉는 시트 포지션인데, 그래도 이 정도로 성인 남자 네 명이서 장거리 여행하기에는 이 열 같은 경우는 상당히 힘들다. 자, 그리고 이 열의 공간 자체가 사람이 안 타고요. 또 공간을 이렇게 시트를 접어서 어느 정도 짐을 더 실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 차가 렉스턴, 이제 지포 렉스턴 초기 모델인데 확실히 내부가 많이 바뀐 걸 <laughs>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벌써 이게 커다랗게 바뀐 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와, 이게 생각지도 못했던 <laughs> 이 크기에 제가 일단 놀랬고요. 그리고 그 뒤로 원래 이게 사운드 이쪽이었는데 여기 사운드가 들어가면서 날짜까지 온도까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생각보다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감성을 많이 이렇게 적용을 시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제 차는 또 이 가운데만 이게 디지털만 적용이 됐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면서, 야, 이게 픽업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디지털까지 이렇게 정말 멋있는 계기판까지 적용이 되었다. 그리고 일단은 제가 앞서 저쪽부터 이제 지금 여기 자유로를 타면서 시승을 한번 해본 결과, 물론 뭐 제가 뭐 전문 뭐 자동차 기자나 뭐 레이서 <laughs> 뭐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냥 제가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아, 확실히 제 차가 지포 렉스턴 같은 렉스턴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이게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더 하드합니다. 확실히 더 딱딱한 승차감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준영 팀장님도 옆에서 어떠신가요? 느끼시기에?
아, 확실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딱딱하다 느껴지고요.
아, 네네.
이거는 동승자는, 운전자는 괜찮을지언정 동승사나 뒤에 이제 뒷좌석 승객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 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하드합니다. 제 차는 일단 구형 렉스턴이기 때문에 아마 변속기가 요 칸이랑 아마 다를 겁니다. 제 거는 구형이고 이번에 신형으로 바뀌면서 아마 칠 단인가 팔 단까지 올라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더 변속하는 데 있어서 더 부드러움이 느껴진다라고 할 수 있고, 제가 지금 이게 앞에가 텅 비어 있어서 한번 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십 킬로미터 밟고 있고요. 백 킬로미터 해서 쭉쭉쭉 가고 있는데, 어, 이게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나가는 변속에 대한, 그러니까 엑셀 반응에 대한 거는 되게 스무스하게 잘 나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만 이게 아쉬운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도 쿵 이렇게 흔들렸는데, 이게 도로 노면 상태에 따라서 확실히 딱딱하다, 많이 아프다. 아까 준영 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딱딱하고 힘들다. 장거리 주행하시기에는 살짝 동승자분들 같은 경우는 부담이 된다. 아, 이 열은 진짜 부담이 되고요. 그냥 옆에 보조석에 타시는 분만 그냥 좀 승차감이 그냥 어느 정도 에스유브이 탄다, 정말 괜찮게 <laughs> 말해서 이게 말씀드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지금 이렇게 왼쪽으로 핸들을 꺾으면서 가고 있는데, 정말 무리 없습니다. 아, 예전 에스유브이, 구형 에스유브이들에 대한 승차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트럭임에도 이 정도의 승차감이면은 제가 볼 때는 쏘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시 한번 제가 페달 한번 밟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확실히 이 점 이 디젤 엔진을 탑재하면서 이 힘에 대한 거는 정말 쭉쭉 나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찐 코스에 있어서는 정말 잘 나갑니다. 엔진이 확실히 많이 이렇게 보완이 된 느낌이 많이 반영이 돼요. 제 렉스턴보다도 확실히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더 잘 나간다. 물론 제 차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렇게 비교가 약간 상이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정도 출력, 토크력이면은 나가는 거에 있어서 지금 백 킬로미터입니다. 잘 나갑니다. 엔진 변속하는 단수에 있어서도 딱딱딱 스무스하게 잘 되고요. 지금 직진 백삼십 킬로미터까지 밟는데 잘 나갑니다. 충분히 잘 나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차에서는 그냥 smart cruise control 아니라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었고요. 이게 intelligent cruise라고 해가지고 앞차와의 이제 간격, 트럭인데 이런 기능까지 있다라는 거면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핸들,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손을 지금 놓은 결과 되게 안전하게 이렇게 주행이 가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계기판 자체는, 핸들 계기판은 그냥 똑같습니다. 제 렉스턴이랑 똑같고요. 그냥 속도를 올리게 되면은, 아, 이게 핸들을 잡으라고 좀 표시가 되고요. 다시 떼면은 핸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요번에 기아 타스만이라고 해서 이제 픽업 트럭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 차량 같은 경우에 이제 가솔린 이 점 오, 이천오백 씨씨로 해서 가솔린, 뭐 북미에서 이제 활용되는 거의 이제 북미 트럭, 상용 트럭이라고 할 수 있고, 이 차는 이제 디젤입니다. 디젤인데 가성비로 탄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렉스턴 칸이 기본 시작가 자체가 낮다 보니까요, 이 차량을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타스만 같은 경우는 요번에 가격 발표가 되면서 깡통이 삼천칠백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노 옵션 깡통 기준으로 해서 삼천칠백오십만 원인데, 두 차량을 비교를 한다면은 아무래도 이 옵션이 많이 들어간 이 렉스턴 칸으로 가성비로 가시는 분들은 요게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핸드폰 무선 충전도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에 이어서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이 전자식 계기판 깔끔하게 변경된 이 내부 렉스턴 내부 모습을 보면은 정말 많이 바뀌었다, 세련되게 <laughs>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승은 이쯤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렉스턴 스포츠 칸 시승까지 완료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국산 최초의 픽업 트럭이라고 할 수 있는 무쏘 스포츠부터 역사를 대대적으로 <laughs> 내려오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만큼 검증이 된 픽업 트럭이 아니겠나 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요즘에 기아 타스만이 출시가 되면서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쉐보레 콜로라도도 있고요, 포드의 레인저, 그리고 지프의 글래디에이터, 다양한 수입 픽업 트럭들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작가 같은 경우는 기아 타스만에 비교해서 대략 오백에서 육백 정도 저렴한 차량 가격이 세팅돼 있다 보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이 가성비, 물론 삼백 씨씨의 엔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로 타실 분들, 옵션도 더 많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만큼 가성비로 타실 분들 요 케이지엠의 렉스턴 칸이 어떤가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픽업 트럭 같은 경우는 장기 렌트 상품은 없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이용자 명의 리스로 해서 이 부가세 환급도 가능한 렉스턴 칸이 어떤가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바이고요. 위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제 이용자 명의 리스 및 자세한 차량 설명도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한 KGM 렉스턴 칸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